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모텔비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숙박TV 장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모텔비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그대로 하시면 모텔비 2만원에서 3만원 정도는 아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숙박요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함께하는 이벤트를 안내를 해드릴 것입니다. 2020년 초에 코로나가 처음 시작이 돼서 2021년 11월이니까 거의 2년 동안 코로나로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업종이 분위기가 침체가 됐죠. 숙박업도 예외가 아닌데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숙박산업 진흥을 위해서 이벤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벤트 제목은 2021 대한민국 숙박대전인데요. 인터넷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숙박 할인권을 받는 방법은요, 2021 대한민국 숙박대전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가시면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숙박업소에서 발행하는 숙박할인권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평일에 국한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2021 대한민국 숙박대전에서 발급하는 숙박할인권은 주말도 포함해서 예약하실 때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할인권을 받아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내가 원하는 숙박 어플에 할인권을 받으셔서 그러면 연동이 됩니다. 앱으로 숙박 예약을 하실 때 할인받아서 그 금액만큼 차감하시고 나머지 금액을 결제하시면 됩니다. 숙박 앱을 사용해 보신 분이라면 그 과정이 별로 어렵지 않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국 모든 숙박업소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숙박업소가 있고 그렇지 않은 숙박업소가 있을 겁니다. 근데 그렇다면 그 모든 숙박업소에 하나하나 다 들어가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2021년 11월 9일부터 숙박대전에 참여하는 숙박업소는 숙박대전이라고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 숙박대전이라고 표시된 곳에서 예약을 하시면 할인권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숙박 예약을 했다가 사정이 생겨서 숙박 예약 취소를 하거나 혹은 다른 숙박업소로 옮기기 위해서 거기를 취소하고 다른 쪽을 예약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느냐? 숙박 할인권을 받아서 숙박 결제를 했다면 그 숙박 예약을 취소함과 동시에 이 할인권이 소멸되는 게 아니라 유효기간 내에 다시 재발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국민 모든 사람에게 주는 거냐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국민 5,700만 명 모두에게 주는 게 아니라 선착순 193만 명까지 발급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이 영상의 아래쪽 설명란으로 가셔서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발급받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현재 이 숙박 할인권 이벤트는요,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요. 2021년 11월 9일부터 12월 23일까지입니다. 그 안에 193만 명에 한해서 숙박 할인권을 지원한다는 겁니다. 기간별로 1인 1매 사용이 가능하고요. 중복 사용은 불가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죠. 선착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빨리 가셔서 발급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유효기간도 있는데요. 유효기간은 오전 10시부터 아침 7시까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2021 대한민국 숙박대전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숙박할인권 사용처도 있는데요. 사용처는 관광진흥법이나 공중위생관리법 등에 등록된 국내 숙소입니다. 그리고 대실 예약하실 때는 사용하기 어렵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이 대한민국 숙박대전은요, 크게 기간을 두고 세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요. 지역편, 전국편 1부, 전국편 2부로 나뉘어집니다. 기간을 두고 나눠지기 때문에 지역편은 이미 마감이 되고요. 지금 현재 오늘 말씀드린 것은 전국편 1부입니다. 그리고 전국편 2부는 2022년도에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숙박 할인권은 7만원 이하 숙박요금에 대해서는 2만원이 할인이 되고요. 7만원 이상의 숙박요금에 대해서는 3만원까지 숙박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나는 인터넷도 안 친하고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은 전담 콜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1670-3980으로 전화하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놓치기 아까운 기회니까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다 숙박 할인권 받으셔서 삶의 보탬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숙박TV 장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